비티엔 불교 라디오 책 읽어주는 나무. 찬불선원 선원장이신 각산 스님께서 쓰신 멈춤의 여행이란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 붓다의 명상 오 단계 마음의 보름달 편부터 함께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의 극치에서 일어나는 순수한 마음의 실제, 붓다의 명상 오 단계 마음의 보름달 니미따. 니미따의 체험은 호흡의 극치인 감미로운 호흡의 수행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진입되는 단계로 몸의 감촉을 비롯한 다섯 가지 감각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외부에 대한 인식작동이 거의 멈추게 됩니다. 오직 아름다운 정신적 대상에 심어린 찬란한 빛만을 완전하게 경험하게 되는 최상급 단계의 수행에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니미따는 호흡의 극치에서 일어나는 순수한 마음의 실제입니다. 육체적 느낌이 아닌 정신적 영역의 실존입니다. 일찍이 보지 못한 신비로운 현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니미따는 황홀하고 감미로운 호흡을 경험하고 난 뒤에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아름답습니다. 황홀합니다. 일생 동안 이보다 더 아름다운 형상의 빛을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합니다. 동서 상하 좌우 자유자재로 호흡이 뚫립니다. 호흡의 숨통이 터지면서 휘황찬란한 빛을 보게 됩니다. 행복과 텅 빈 고요함 속에서 느끼는 시원하고 황홀한 호흡입니다. 호흡이 텅 빈 우주와 하나가 될 때 호흡은 사라지고 허공 속에서 쏟아지는 빛만 남게 됩니다. 아는 마음만 존재할 뿐 바깥의 모든 소리는 차단되어 들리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빛이 있을까 할 정도로 그 무엇보다 밝게 빛나고 수정보다 파랗게 빛나는 수많은 별빛이 우주 공간에서 쓰리디 형태로 빛을 쏟아냅니다. 이미 언어의 세계를 넘어섰습니다. 언어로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운 심연의 새파란 빛이 나타납니다. 잠시 앉아 있는 것 같지만 두세 시간은 금방 지나갑니다. 니미따의 형태나 모양, 빛깔의 주의를 기울일 필요는 없습니다. 마음이 원하는 대로 아는 마음만 유지하십시오. 니미따가 흐리게 나타나거나 자주 움직이는 이유는 마음의 만족이 깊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현재에 만족해야 합니다. 현재에 만족하지 못하면 니미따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철저히 모든 것을 내려놓으십시오. 내려놓아야 합니다. 빛이 오래 머물지 않거나 희미하게 나타나는 이유는 현재에 만족하는 마음이 깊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항상 원하는 마음에 놓여 있습니다. 얻으려는 그 마음 때문에 도리어 얻지 못합니다. 얻고자 하면 도리어 수고로움이 되고 없는 것만 못하게 됩니다. 선정의 문은 완전히 놓아버리는 상태에서 열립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깊은 만족의 상태가 바로 놓아버림의 상태입니다. 깨치고자 하면 깨치지 못합니다. 현재에 만족하고 행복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저 호흡에 만족하십시오. 그러면 아름다운 빛과 삼매는 저절로 함께 할 것입니다. 빛이 나타나면 마음이 원하는 대로 기울도록 그냥 놔두십시오. 마음은 보통 빛의 중심으로 향합니다. 그 중심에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아름다운 빛이 있습니다. 그 빛의 중심에 몰입될 때 빛은 온몸을 뒤덮는 것 같이 확장됩니다. 온몸의 빛이 휩싸일 때 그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황홀한 빛을 즐기는 우주여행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마음이 황홀한 기쁨과 즐거운 행복, 텅 빈 고요의 무아의 경지에 저절로 몰입되도록 두면서 선정이 일어나도록 모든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선정은 완전한 내려놓음에서 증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철저히 포기하고 놓아버리며 마음을 비우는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빛은 첫째, 호흡이 사라지고 무호흡일 때 나타납니다. 둘째, 오감이 멈추고 외부의 소리가 완전히 차단될 때 나타납니다. 셋째, 미세한 번뇌가 완전히 소멸된 오직 텅 빈 고요한 마음 상태에서만 나타납니다. 그 빛은 어떤 색보다 몇천 배 더 찬란히 빛나는 아름다운 색입니다. 깜깜한 방 안에서도 밝게 나타납니다. 붓다의 명상 육 단계 선정, 모든 고통과 생사를 초월하게 하는 원천. 수행 초기에는 항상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의지의 작동이 아주 선명한 반면 선정에 들기 전 단계부터 하는 자가 아주 고요해집니다. 그러나 선정에 들기 전에는 미세하게 작동합니다. 선정에 들어서야 완전히 멈춰지고 오직 아는 자, 즉 아는 마음만 남게 됩니다. 기쁨, 즐거움, 행복, 절대 고요의 평온이라는 대상만 있고 그 대상을 아는 마음 외에 모든 통제력은 상실되었습니다. 우리의 의지는 전혀 개입될 수 없습니다. 선정은 장시간 지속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분이 아닌 최소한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무아지경 상태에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명확히 알아차리고 있습니다. 선정삼매는 우리 인생에서 최고로 심오한 스스로의 노력 없는 무위의 세계로 육신을 가진 채로 육신 없는 세계로 이기적인 마음이 없는 오로지 순백한 행복감 속으로 이끌어 들어갑니다.
따스한 봄날의 햇볕처럼 선정삼매가 우리를 감싸도록 충분히 즐기십시오. 선정삼매는 선혈위식의 세계입니다. 선혈위식이란 선의 희열을 음식으로 삼는다는 뜻이며, 희열은 깨달음으로 가는 중요한 일곱 가지 요소인 칠각지 중 하나입니다. 대개의 경우 선정의 문으로 들어가는 길에서 흥분과 두려움이라는 두 가지의 장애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깊은 몰입의 삼매로 들어가면서 황홀함의 극치를 난생 처음 체험하는 순간 가슴에 몰아치는 흥분감은 억제하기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감정을 무덤덤하게 진정시킬 수 있을 때 지상 최고의 절대적 기쁨과 지고지순의 무한한 행복감, 그리고 절대 평온의 고요함을 경험하게 되면서 육체적, 정신적, 언어적 형성은 소멸하게 됩니다. 그러나 의식은 지복의 상태로 명확히 깨어 있으며 감각기관들은 아주 청정해집니다. 호흡은 멎은 것 같지만 체열도 있고 혈액의 산소가 정상적으로 공급됩니다. 선정삼매의 공덕은 중생이 안고 있는 모든 고통과 생사를 초월하게 하는 원천이며, 그 선정의 힘 때문에 웬만한 악업을 지었더라도 절대로 악처에 떨어지지 않고 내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나게 되는 아주 강한 선업이 됩니다. 그러나 말하는 것이나 듣는 것만으로는 견고한 이 길을 쫓아갈 수 없습니다. 선정을 수행함으로 악마의 속박에서 해탈합니다. 빛을 경험하고 난 뒤에 선정이 일어나면 첫째, 온몸이 사라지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둘째, 아무런 생각도 어떤 결정도 할 수 없습니다. 셋째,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넷째, 오로지 알아차림에 아는 마음만 있습니다. 다섯째, 지금 여기에서의 행복한 삶을 영위합니다. 여섯째, 영원한 대자유인이 되는 열반의 토대를 마련합니다. 일곱 번째, 오신통의 초능력을 얻습니다. 여덟 번째, 범천의 하늘 세계에서 태어납니다. 아홉 번째, 멸진정을 증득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붓다의 명상 오 단계 마음의 보름달과 붓다의 명상 육 단계 선정편을 함께 공부해봤습니다. 선정편을 아직, 어, 중요한 부분이 남았는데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요한 부분 간단하게 한번, 어, 같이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붓다의 명상 오 단계 마음의 보름달 니미따 편에서는요. 이 니미따는 상징, 표상이라는 뜻입니다. 빛은 호흡이 사라지고 무호흡일 때 나타납니다. 오감이 멈추고 외부의 소리가 완전히 차단될 때 나타납니다. 미세한 번뇌가 완전히 소멸된 오직 텅 빈 고요한 마음 상태에서만 나타납니다. 어떤 색보다 몇 천 배 더 찬란히 빛나는 아름다운 색입니다. 깜깜한 방 안에서도 밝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선정편에서는요. 빛을 경험하고 난 뒤에 선정이 일어나면 온몸이 사라지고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아무런 생각도 어떤 결정도 할 수 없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로지 알아차림에 아는 마음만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의 행복한 삶을 영위합니다. 영원한 대자유인이 되는 열반의 토대를 마련합니다. 오신통의 초능력을 얻습니다. 범천의 하늘세계에 태어납니다. 멸진정을 증득합니다. 비티엔 불교 라디오 책 읽어주는 나무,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힐링스토리의 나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